입시 준비 외모를 많이 평가를 너무 작은데 대쌍 마이웨이로 가. 두둥 무조건 구 센티미터 지나가지고 미소 없음, 시선 처리 이상함, 분위기가 예쁜 그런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막 이렇게 하면 그, 그게 탈락이에요.
기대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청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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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항공과 Q and A를 마라샹궈를 먹으면서 찍어보는 소리를 하자. 마라샹궈를 먹으면서 한번 Q and A를 찍어볼 건데요. 너무 걱정하는 부분이 너무 나대는 것 같지 않은가 하는 고민이 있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승무원이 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꽉 타본 것도 아니고 혹시나 괜히 찍어서 너무 나대는 것 같이 보일까봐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입시, <laughs> 입시 부분에서는 직접 경험해본 사람이기도 하고 실제로 메이저에 다녀본 사람이기도 했기 때문에 찍어보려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저희 말을 전적으로 믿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니까 여기 옆에 있는 인간에 대해서 스스로 소개할 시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니도 너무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언니 동생이고 연성대학교 이 호 학번으로 다니고 있는 입니다.
고칼로리를 먹기 전에 제가 사랑하는 실배추 한번 먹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만 괜찮았어.
먼저 입시에 관련해서 저희가 자기소개를 한번 쭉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사실 너무 말이 절까봐 여기 적어놨거든요. 여기를 또 볼 수 있다는 점.
먼저 아, 저는 이삼 학번으로 입학한 공사 년생이고요.
제가 지원한 학교는 어, 저는 이 년제를 원했기 때문에
네, 연성, 한여, 부천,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좀 낮은 학교 하나 지원했고 인하공전, 항공경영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연성, 한여, 경쟁률 낮은 학교는 최초합했고요. 일 차 수시 일 차 최초합했고 부천
인공환경은
합예비로 합격했습니다.
전 이 년제, 사 년제 모두 다 상관없어서 이 년제는 장안대, 한국관광대, 연성대, 부천대, 한양여대를 넣었고요. 그리고 사 년제는 한서대, 백석대 이렇게 넣었습니다.
저는 최초합이 연성대랑 장안대였고요. 부천, 한여, 한국관광, 합예비였어요.
합예비.
그리고 사 년제는
백석대는 떨어졌고 한서대는 되지 않을 예비를 받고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입시 준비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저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언니가 늦게 시작한 편인 거는 모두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것보다 한 한 달 일찍인가?
칠월.
네.
그렇게 해서 아마 유월 말에 학원을 들어갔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칠월 달이었기 때문에 한 삼, 사 개월 정도 준비를 하고
면접을 봤습니다.
저는 입시를 굉장히 늦게 시작했어요. 면접이 시월인데 팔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저희 둘 다 진짜 늦게 시작한 편인 게 보통은 진짜 빠르면 이 학년 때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정도에는 시작을 하거든요.
시작하는 애들도 많고, 근데 저희는 모든 내신이 끝나고 시작을 한 편이어서 굉장히 늦게 시작한 사람들이고요.
네.
그럼 입시 준비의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입시 준비 기간 질문을 통틀어서 설명, 이야기를 좀 풀어보자면,
저는 얘보다도 한 달 늦게 시작했고 제가 아는 항공과 준비생들 중에 저만큼 늦게 시작한 사람이 없었어요.
첫 모의 면접을 봤을 때 피드백 기억나? 저는 첫 모의 면접 피드백이 받을 수 있는 건 모조리 다 받았어요.
저 노트도 있어.
미소 없음, 시선 처리 이상함, 목소리 너무 이상함, 다리 떨리고 무릎 안 붙고 몸이 막 이, 이지랄대고, 그래서 그날 제가 좌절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간절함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이거 꼭 하고 만다, 이런 간절함이 생겨서 짧지만 정말 불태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내가 지금 할 수 있을까? 난 아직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있다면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아직 한 달이나 남았으니까 그 기간을 바짝 하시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신감 하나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 자존감 낮아지지 마세요. 네?
음, 고양이가 우는 점은 브금으로 봐주세요.
먼저 저는 몸이 워낙 작아, 뼈대도 작고 몸집이 그냥 작아서 살이 좀 있어도 없어 보이고 없으면 너무 없어 보이고 막 이런 스타일이어서 다이어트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에 관련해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태생중등이었기 때문에 그 학원을 처음 들어갔을 때는 백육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로 들어갔어요.
와, 돼지다!
너무 놀라. <laughs> 너무 놀랐죠? 그래서 육십구 킬로그램로 들어갔고, 저는 언니보다 상대적으로 키도 크고 덩치도 있고 좀 그런 편이거든요.
응. 응. 키가 몇이죠? 저는 백육십일.
아까 말했거든요.
아,
백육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로 시작을 했다고. 그래서 저는 살을 많이 빼야 하는 상황이었고, 저는 조금 극단적으로 했어요. 급했다 보니까. 그래서 하루에 계란 두 개, 고구마 두 개, 아니면 계란 두 개, 고구마 하나 이렇게를 주로 먹었고, 그리고 저는 수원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약간 체력적으로 조금 이렇게 있어서 그래서 많이 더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몇 킬로?
로 들어갔냐?
백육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에서 백육십팔에 오십오 킬로그램로 인하공정 면접을 보았습니다.
대박이다. 각자의 일지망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먼저 저는 완전 압도적으로 연성이 일지망이었거든요. 저는 사실 입시를 막 시작하려고 했을 때 항공과를 몰랐어요. 아예 인하공전밖에 몰랐어요. 학원에 상담을 갔는데 엄마가 학원쌤한테 이미지가 괜찮냐, 얘가 될 수 있겠냐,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근데 학원쌤이 어, 이미지 너무 좋다, 딱 연성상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기분이 안 좋았어요. 왜냐면 저는 인하공전밖에 몰랐기 때문에 아, 왜 나 인하공전 못 가나? 왜 연성상이라고 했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왜인지 모르겠지만 그 뒤로부터 연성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고, 알아볼수록 매력이 너무 큰 게 일단 시설이 너무 좋았고 학교 자체가 너무 깨끗하고 시설적으로 너무 뛰어나고 이 교수님들 뿐만이 아니라 이 학교 자체가 이 항공과에 대해서 너무 뭐 밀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 학교에 다니면 뭔가 너무 서포트를 받을 수 있겠다. 몸으로 직접 배우는 것만큼 값진 경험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이런 실습 시설은 연성대가 탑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연성에 대해 마음이 확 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성이 일지망이었습니다. 이 년제나 사 년제 중에 뭘 더 선호했는지 그 이유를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네, 저는 무조건 이 년제를 더 선호했어요. 왜냐면 빠른 과정의 교육을 받고 빨리 취업을 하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싶어 하는 마음가짐이 어렸을 때부터 있어서 이 년제를 빨리 나와서 빨리 졸업을 하고 빠르게 취업을 해야겠다 해서 이 년제를 가장 많이 지원을 하고 가장 꿈꿔왔습니다.
저도 이 년제를 더 했는데 그 이유는 얘와 동일하고요. 얘는 그래도 사 년제를 좀 높은 지망으로 두고 지원도 하고 했는데 저는 아예 사 년제도 지원을 아예 안 했어요. 근데 이건 사람마다 진짜 다른 게 제 친구는 사 년제 한서대학교만 가고 싶어가지고 이 년제는 아예 지원도 안 하고 붙어도 아예 안 가고 이런 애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각자가 어떤, 어떤 걸 추구하는지.
그리고 기준을 딱 하나 정해놓으면 학교 여러 가지 붙었을 때도 빠르게 결정을 하고 빠르게 입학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이 년제는 이제 집중해서 몰입감을 가지고 이제 빡 배우고 취업 준비할 수 있다는 자- 장점이 있고, 여기는 좀 시간적 여유, 여유를 가지고 학교 생활도 즐기면서 할 수 있다는 사 년제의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면접날에 샵을 갔는지 머리를 어떻게 했는지 먼저 저는
어필을 개 못했어요. 왜냐면 일단 앞에 제가 숱이 별로 없기도 하고 머리 결도 얇아서 뽕이 아예 안 사는 스타일이고요. 그렇다고 손기술이 좋은 것도 아니어서 그걸 어떻게 막 이렇게 하지도 못해서.
무조건 샵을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학원에서 머리랑 헤어, 헤어랑 메이크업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학원에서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언니와 다르게 저는 손기술이 좋기 때문에 네, 그리고 머리 숱도 언니보다 조금 굵어가지고 어필을 정말 잘했어요.
저희 진짜 달라요.
용모를 보고 그 날의 컨디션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누구한테 맡기지 않고 저 혼자 스스로 머리를 칵 하고 매 면접마다 제가 손으로 다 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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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예. 네. 우리가 말을 조리 없게 하나?
음, 괜찮아.
이제는 영어 내신을 어떻게 챙겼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질문이 제가 답변할 자격이 안 돼서 빼려고 했는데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말씀드릴 게 저희는 내,
입시를 너무 늦게 시작했다 보니까
내신을 챙길 그것도 없었고 그냥 말아먹다 말아먹다 뒤늦게 입시를 한 느낌이어서 그냥 한 그냥 사, 오 등급 그런 느낌 있잖아요.
학교는 나왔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그래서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건 전혀 내신이 중요하지 않아요. 특히 이 년제에서는 내신이 뭐 볼 수야 있겠지만 이걸로 떨어지고 이걸로 붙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내신이 낮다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이럴 그건 절대 아니다. 이미 이미 끝났잖아요.
예, 예.
지금 구월이면 내신 챙겨 말고 할 거 없잖아요. 지금 내신 걱정할 그게 없잖아요. 그럼 그냥 면접을 준비하세요.
예, 예. 예, 예.
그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영어 잘 읽기만 하면 돼요.
자, 외모를 많이 보는지, 이제 연성대 특유의 그 애들 공통점이 있는지, 그리고 또 어디서 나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말도 꽤 많이 들리더라고요. 뽀용한 애들이 많다, 연성대엔 토끼상이 많다, 이런 얘기도 진짜 많이 들어와서 일단 이, 삼 학번인 저의 기준을 먼저 얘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최신 신 데이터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모의 기준이 다양한, 다양하잖아요. 근데 뭐 약간 연예인처럼 예쁘고 막 그런 기준의 외모를 말하는 거면 저는 아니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예쁜 애들도 있는데 별로 안, 안 예쁘고 그런 애들도 많아요. 그래서 얼굴이 예쁘고 말고는 그다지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 전체적인 공통점은 정말 깔끔해요. 전체적인 어피어런스가 너무 깔끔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자신을 좀 잘 꾸미고 잘 가꾸는 그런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쁘다기보단 예뻐 보이는, 분위기가 예쁜 그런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형적인 건 충분히 자기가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깔끔한 거, 어피랑 면접복 구겨지지 않고 치마 주름 없고 스타킹 올 안 나가고 무릎 붓고 이런 그냥 딱 기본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기본적이어서 오히려 신경 안 쓰는 애들이 많거든요. 이런 용모 단정을 신경을 못 쓰는 애들이 꽤나 있던데 너무 잘난 척이 아니라 그냥 제가 아는 기준에서 팁을 드리자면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요. 중요시 여기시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저는 언니가 이, 삼 학번으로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언니도 그렇고 언니 친구분들을 보면 제가 연, 연성대학교를 준비할 때는 되게 토끼상이 뽑힌다고 되게 많이 들렸었어요.
그리고 언니나 언니 친구분들 보면 다 그렇게 생기셨고, 그래서
그래서 저도 연성은 그냥 됐다, 포기했다.
응, 맞아.
왜냐면
저도 얘가 연성에 붙을 줄 몰랐어요.
제가 생긴 게 그거상이거든요. 나무늘보상? 그래가지고 토끼같이
뽀용도 아니고 피부가 엄청 하얘서 막 어 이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 생각에 이번 연도에는 정말 가지각색의 매력을 가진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어, 지금 준비하시는 친구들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상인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만의 매력을
전혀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을 최대한 장점을 그렇죠.
오, 끌어올릴 수 있는.
끌어올려서 장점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뭐 예쁘고 말고 이런 건 음.
이
합격 시그널 있었나요?
제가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저는 모든 학교에서 합격 시그널은 막 보이지 않았고요. 연성대학교 때 좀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별로 많진 않고, 학원에, 학원을 다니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음. 음.
학교 들어가자마자 학생인 것처럼 웃고 다녀라. 모든 사람들한테 인사를 해라.
음.
이런 말씀을 정말 거듭 강조하시거든요.
음.
그런 말들은 꼭 새겨 들으셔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면접 들어가기 직전, 조가 편성되기 직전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용모를 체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딱
교수님께서 화장실에서 나오시는 그 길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학생이 별로 없었을 뿐더러 제가 그 교수님 앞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부끄럽지만 인사를 해야 되니까 안녕하십니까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조 편성이 돼서 조에 딱 들어가자마자 중간에 <laughs> 교수님 딱 앉아 계신 거죠. 그것도 좀 한몫하지 않았는 거, 제가 화장실에서 인사한 걸 기억하신다면 그래요.
맞아. 음. 심지어 좀 앞조였으니까 충분히 기억할 만해.
그래요. 인사하고 딱 들어갔는데 가운데, 가운데 교수님이 앉아 있어서 약간 이런 게 있었고, 그리고 장안대에서 답변을 조금 절었는데 그거를 극복하고 미치게 웃으면서 이겨내니까 그 앞에 계신 모든 분들이 저를 보고 아주 환하게 웃어주셨던.
실수했다고 막, 어? 막 이렇게 하면 그, 그게 탈락이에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 이렇게 틀렸는데 오히려 임, 그게 가산점이 될 수가 있어요.
되고.
이거를 얼마나 더 이렇게 잘 이끌어 가냐에 따라서
응. 왜냐면 얘 본성을 볼 수 있는 순간이기도 하잖아요.
음, 틀렸다가 막 씨! 이러면은 어, <laughs> 틀려서 아씨!
아씨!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너무 흥분을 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그거를 오히려 자기의 이끌어 가세요.
음. 면접 질문 뭘 받았는지 일단 저 먼저 말하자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준비했던 질문 있잖아요. 기출 질문 안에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요, 뭐 나왔냐면 첫 번째 지원 동기, 두 번째 그대가 생각하는 서비스 마인드란 무엇인가?
키 작은데 괜찮을까요? 저는 키가 한 백육십이었을 거예요. 입시할 때 백육십일도 아니었어. 그때 막 백오십구, 백육십 개나 많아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구두는 무조건 구 센티미터 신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게 자, 이게 자세 잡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
근데 무조건 키는 이렇게 딱 한 네다섯 명 섰을 때 절대 삐꾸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막 단화시나 한서대나 인공 제외하고는 보통 구두나 면접복이 되게 자유롭게 가능하기 때문에 구두로 커버가 가능하고 면접 때는 그래서 충분히 한, 한 백오십 후반이나 백육십 초반이면 충분히 구두로 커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저 이, 삼 학번 봤을 때 막 키가 막 특출나게 크고 이런 거 못 느꼈어요.
음, 맞아.
그리고 저보다 작은 애들도 많지 않지만 한 몇 명 있었고 승무원 되는 것도 키가 제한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가 언니가 이렇게 난쟁이처럼 작다 보니까 제가 엄청 큰 사람인 줄 알고 거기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근데 입학을 하고 나서 제 키가 엄청 큰 키가 아니고 아마 평균 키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엄청 작은 친구들은 막 없는 것 같고 다 저랑 비슷하던지 아니면 저보다 크던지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는 그냥 아, 내 키가 정말 그냥 보통 키구나 라는 정도의 키?
저만한 애들도 소수로 있긴 하다.
응.
준비하면서 자존감이 너무 떨어진다. 이 관- 멘탈 관리법 궁금하다.
자존감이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나열해드릴게요.
처음부터 말했죠. 육십구 킬로그램 되기 시절. 그리고 피부가 진짜 까매요. 그리고 흥분도 심해요. 그리고 말도 못하고 다리가 진짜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레전드 같은 거예요.
제가 레전드 사건을 하나 말해드릴게요. 학원에서 제가 눈물을 훔쳤던 사건. 뭐냐면요. 이미지를 봐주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선생님이 원래 하는 화장을 해보래요.
한창 피부가 밝아야 된다, 밝아야 된다, 밝아야 된다는 세뇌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원래 이십삼 호를 쓰거든요. 그때 아마 한 이십일 호를 썼나?
완전히 다른 색을 덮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차례가 오니까 선생님이 반 지우래요. 그래서 저는 그 학원에 친구 없었어요. 반 지우래서 반 지웠어요. 아수라 백작이 된 거예요. 진짜 하얗고 검은 게 아니라 하얗고 검붉은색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거울을 봐도 진짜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거기서 내색하면 진짜 찐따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그냥 아, 네.
근데
제가 그 옆에 친구 눈썹을 그려주고 있었어요.
그 친구 눈썹이 대칭이 안 맞아서 걔는 집에 못 가고 있어서 제가 옆에서 봐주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걔가 갑자기 홀라당 어디 가버리대요.
근데 갑자기 걔가 방으로 들어가 가서 어떤 얘기를 말했나 어떤 말을 했나 봐요. 근데 갑자기 그 친구가 갑자기 선생님 여기 어떻게 까맣고 막 빨간 애 있다면서요 이렇게 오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이 앞에 이렇게 카메라처럼 선생님이 저한테 앉아 계시고 저는 이렇게 반반 아수라 백작으로 <laughs> 자존감이 마이너스인 상태가, 상태에서 받고 있었어요.
선생님도 놀라시니까 저는 자존감이 얼마나 바닥이었겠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가서 어떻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가 진짜 신나서 뛰어오면서 선생님 여기 까맣고 검, 까맣고 빨간 애 있다면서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 진짜.
눈썹 그려준 친구, 내가 눈썹 받은 친구 갑자기 뛰어와가지고 야 이러면서 가고.
여러분, 이런 이렇게 거기 학원 다니면서 기싸움하고 동조?
어쨌든
뭐라 하지? 분위기를 그렇게 이끄고 그런 것들 신경, 신경 하나도 쓰지 마세요.
진짜 여러분 그 말을 듣고 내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 줄 알아요? 그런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우는 척하는 거예요? 봐봐요. 그렇게 해서 혼자 울고 자빠졌는데 지금 연성이 갔잖아요. 검붉고 아수라 백작이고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렇게 사치로 다니기 때문에 셀카는 중요하다.
다 어떻게든.
그리고 혹시나 학원에서 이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으면 진짜 진짜 정신 차려 대학이 나가.
너 정신 차려. 너, 너 예쁘다고 다가 아니야.
진짜.
자, 그리고 어?
네, 이거 무슨 질문이야?
그러니까 아, 자존감!
아, 맞다, 맞다. 그래요. 자존감이 나, 그렇게 해서 낮아졌어요. 근데 이제 꺼- 그런 부분도 있고, 저는 자존감이 낮았던 부분이 살이었으니까, 그 거울을 봤을 때 제가 이뻐 보여야 자존감이 높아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자기 모습에 만족을 해야 자존감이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자존감이 높아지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남들이랑 비교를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나만의 길을 쭉 가다 보면은 그대는 승무원.
음! 음. 절대! 그 항공과 다니다 보면요, 진짜 키 큰 애들도 있고 마른 애들도 예쁜 애들도 하얀 애들도 막 아나운서 같은 애들 진짜 많거든요. 걔네랑 비교하다 보면 끝도 없어요.
음.
개쌍 my way로 가셔야 돼, 입시는. 특히 항공과 입시는 막 외적으로나 그 피드백 이런 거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거든요. 모든 입시가 그렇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음, 음.
알아서 걸릴 건 거르고 필요한 거는 먹으시고.
그러면서 또 성장을 하는 거니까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괜찮을 거예요. 나만 이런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똑같습니다.
예, 예.
면접 때 안 떨리는 법 없어요.
예.
안 떨리는 방법은 없고 그냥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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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의 면접을 해서 이 떨림에 적응하는 것밖에 없어. 아, 또 떨리네 이러면서 아, 또 경련나네 이런 <laughs> 이것밖에 없어요. 안 떨리고 프로처럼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아, 그냥 최대한 많이 해서 경험치를 쌓아서 여러 실수나 <laughs> 여러 실수나 여러 돌발 상황에 많이 대처를 해보면 떨려도 능숙하게 떨 수 있어요.
응.
구두도 구 센티미터고 그래서 난 진짜 난 진짜 이렇게 떨었어. 그리고 또 추워. 떨리고 추워. 그리고 겨울이잖아요. 면접 시즌이. 저 때는 완전 추운 겨울이었거든요. 이번엔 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너무 추운데 반팔이잖아요. 저는 격담 날까봐 겉옷을 벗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춥고.
이게 잠깐 이동거리가 있잖아.
맞아. 근데 저는 몸이 이렇게 떨린다요?
진짜 이렇게 떨려요.
이렇게 어떻게 떨리냐면 <laughs> 규칙적으로 크게 떨리더라고요.
약간 나 안 봐서 발작 일으키는 것 같다.
어. 그냥 모든 연습을 하 지금 한 달이 남았으니까 여러 모의 면접을 보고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 시점, 음, 그러니까 약 한 달 남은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게 준비할 거. 저 같은 경우에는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전체적인 어피나 면접 태도 같은 거는 그래도 한두 달 동안 학원 다니면서 징글징글하게 피드백 받고 배우셨을 거잖아요.
학원 외의 시간에 제가 했던 건 답변을 그냥 계속 썼어요. 그리고 내신 끝나서 학교에서도 자습 주시잖아요. 그때도 그냥 답변을 쓰고, 왜냐면 저는 답변이 예상치 못한 게 나오거나 제가 준비를 안 한 게 나오거나
자신이 없던 게 나오면 면접 태도가 확 무너지더라고요.
네네.
근데 한 번이라도 들어봤거나 어, 나 이거 뭐라고 생각했었지? 라고
생각하는 질문이 나오면 괜찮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비해서 저는 키워드를 적어서 키워드 위주로 답변을 최대한 많이 외워뒀습니다. 대답을 할 수 있게.
저는 저도 답변도 있고 다이어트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다이어트를 해봤던 사람으로서 그 안에서 내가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방법은 저한테 맞는 예쁜 몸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그 앞에서 기를 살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를 하시고 면접장에서 들어가서 또 기를 살기 위해서는 모든 답변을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부족했던 부분을 집중적으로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따?
답변 외우는 팁! 저는 이런 기출질문 말고 이런 질문들은 키워드만 외웠어요. 그러니까 일단 답변을 다 쓰긴 해. 최대한 쓸 수 있을 정도로 쓰긴 해.
음, 맞아.
다 쓴 다음에 키워드를 형광펜으로 칠해서 내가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 있잖아요. 내가 이 답변을 왜 쓰는지, 내가 이건 강조하고 싶다 싶은 키워드를 한 두세 개 정도를, 이 질문은 이 키워드 이렇게 외우면 만약에 문장 전체를 외웠는데 한 번 틀리잖아?
음.
그럼 그 뒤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근데 키워드를 외우면 그 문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이 키워드만 생각을 하면 기출 질문은 다 일찌감치 다 외워두시고 그 외의 질문들은 키워드 사용해서 외우기.
예.
<laughs> 마지막 질문인데, 그래서 승무원 하실 건가요? 승무원 준비 중이신가요? 먼저 저는 승무원이 될 거냐라는 질문에 간단히 답을 하면 지금으로선 아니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삐.
왜냐면
제가 이제 항공과를 진학하는 순간부터 학교를 다니는 과정까지 많은 분들이 제가 항공과라는 걸 아시다 보니,
졸업 이후에 그러면 승무원 왜 안 하냐, 승무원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이 정말 정말 많이 오는데, 사실 항공과를 다니면서 저는 정말 가까운 곳에서 승무원을 보고 배우고 경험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는 과정 속에서 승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해 매력도 정말 많이 느꼈지만 항상 제 마음속에 이 직업이 나랑 과연 잘 맞을까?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음.
이런 의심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학교 생활은 나름대로 빠지지 않고 열심히 했고요. 이게 또 극과 극인 게 학교를 다니면서 이 꿈에 대해 더 확고해지는 애들이 있는 반면 저처럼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는 애들도 많거든요.
음.
난 조금 솔직히 말하면 졸업하고 나서가 제일 중요할 수 있잖아요. 이 년제는. 정말 애들 열심히 하거든요. 그리고 승무원이 되기 위해선 정말 많은 경력과 경험이 필요한데 제가 그 정도로 해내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으로선 승무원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정말.
그리고 저도 이, 이 아이와 마찬가지로 꿈이 정말 많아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저희가 아직 젊잖아요. 지금 스무 살, 스물두 살인데
저는 좀 모험적으로 도전적으로 좀 많은 걸 해보고 싶은 마음이 지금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그런 저의 모습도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네, 저희가 최종적으로 어떤 모습이 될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이렇다 할 기대해주세요.
앞으로 이런 것 저런 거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 예.
사람이란 게 최종적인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
그래서 그냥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완전 저의 개인적인 의견과 저희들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드린 거기 때문에 절대 이걸로 막 뭔가를 좌지우지하지 마시고요.
맞아요. 그냥 저희가 있었던 일들을 말씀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어, 이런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참고만 해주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지 않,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 입시 화이팅 하세요!
야, 무조건 무조건 붙어 진짜. 야, 서영아, 너 진짜 안 붙을래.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진정해. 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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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시만.
아니야, 근데 나 뭔가 합격을 본 것 같아.
아, 나, 나 먼저 볼래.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보여줘. 너 눈 감고 여기다 보여주자.
나 진짜 못 보겠어.
아, 우리끼리 보자.
아, 나 같이 같이 봐. 어, 같이 봐.
야, 여기.